배송기사가 뛸 수 있는 최적화 노선이 무엇인가, 또는 물류 현장에서 물류를 움직이는데 케이피아이도 있지만은, 자, 유통의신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항상 유통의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요. 자, 올해 이천이십오 년을 지금 진행하면서도 참 택배업계 순환의 시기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또 그동안 또 택배는 수동적으로 거래처 화주 물량을 받아서 안정적으로 딜리버리 서비스, last mile delivery 했던 택배 기업이 업계가 지금 풀필먼트까지 한 달 앞서서 전략 영업을 계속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처럼 뭐 앉아서 수동적으로 해갖고는 유통물류를 같이 하고 회수물류까지 하는 쿠팡의 대항마가 좀처럼 될 수 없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연합세력, 얼마 전에 보니까 네이버하고 그다음 컬리 N 식품 배송 스타트 시작됐고요. 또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지금 연합 세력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택배 기업 입장에서는 가장 큰 포인트가 뭐냐면 물량 확대거든요. 그래서 물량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규모의 경제를 가져가야지 택배 터미널 통과해서 지금 전국으로 지역 터미널 가서 그 다음에 배송기사를 통해서 집 앞 배송이 가능한 구조거든요. 평균적으로 하루에 뭐 한 이백오십 개, 삼백 개, 지역에 따라서는 번지가 있는 지번 같은 경우는 밀집도가 높으면은 이 뭐 한 사백 개, 오백 개까지도 가능한데 산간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광역거점 같은 경우는 이백 개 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그런 부분을 고려하면은 한 개당 얼마 단가는 진짜 배송기사 아니면 쿠팡 퀵플렉스한테 민감한 사항이죠. 그래서 이제 배송 수량을 어느 정도 많이 하나도 성과도 중요하지만은 배송기사, 특히 올해 폭염폭우 연속의 이 상황에서는 과로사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시점 이십육 년을 앞에 두면서 본사와 대리점, 택배 현장 이 관계에서 서로 지금 협력하면서 조정 국면을 좀 가야 되지 않나, 그렇게 하면서 방송을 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택배 물동량이 안정적으로 늘면 가장 좋았는데 결국은 택배 기업은 최근에 수동적으로 또는 영업을 하면서 받아오는, 어, 택배 물량에서 지금 한 발 앞서서 풀필먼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물류센터를 운영하면서 배송까지 갖고 말단까지 오면 어떻죠? 제가 이제 그 전에 방송에서 듣고 강연에서 많이 한 게 뭐냐면 원스톱 서비스가 대-, 제공이 되면은 그 기업한테 모든 걸 맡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부분 최적화가 돼서 연결하면은 이게 사실 서비스라든가 일관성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힘들었죠. 근데 최근에 작년부터 준비했던 씨제이대한통운하고 롯데 한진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씨제이대한통운이 G마켓 스타배송이죠. 동탄의 물류단지하고 있는 G마켓, 그다음에 대한통운에 더 풀필하고 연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일부터 스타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마켓 입점 셀러, 판매자 사이트에서 관련 정보 연동하면요, 더 풀필에 입고한 재고도 스타 배송 서비스 이용 가능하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번거롭고 불편한 걸 갖다가 기업이 협력하면서 한 번에 그냥 one side로 모든 걸 해결하면 너무 좋지 않나요? 이 부분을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풀필먼트, 풀필먼트 해갖고 그 약자가 더 풀필입니다. 그래서 CJ대한통운이 비투비, 보통 기업 간 거래죠. 비투씨, 기업에 주문하면 여러분 집 앞에 C, consumer, 소비자한테 갖다 주는 거죠. 비투비투씨, 이 통합 풀필먼트 서비스 하면서 대한통운의 브랜드 있지 않습니까? 오네 브랜드 플러스 더 풀필을 갖다가 같이 연동시킨 것이죠. 그러면 어때요? 연중무휴 삼백육십오 일, 거의 뭐 일 년에 한, 어, 이번에 추석 때도 좀 쉬어야 되고 하니까 한 삼, 사, 오 일 좀 쉬겠죠. 그러면 삼백육십 일 이상을 거래처 물량이라든가 또는 관련된 물량을 갖다가 안정적으로 수주 받아갖고 집 앞 배송을 갖다 전국 거점을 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국내에서 어떻게 보면은 쿠팡이 최대 물류 거점을 만, 만들기 전까지는 우리나라 천구백삼십 년에 시작했던 CJ대한통운이 물류 거점 인프라가 가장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많은 거점을 저기 대한통운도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올해 이십오 년 칠월부터 전국 사십 개 시군 백삼십사 개 읍면 지역까지 오네 배송 서비스를 지금 스타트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을 진행하다 보니까 항상 물류 현장에 배송하시는 분하고 또 물량을 따, 따올리면 어떻게 영업사원들이나 영업하시는 분들이 물량을 많이 지금 확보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물량을 너무 많이 가져와도 문제지만은 가져온 물량을 운영하면서 터미널에서 소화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될 때도 문제지만은 운영하고 인프라를 다 깔아놨는데 적정 물량이 안정적으로 많이 안 들어오면 또 이게 어떤 물량과의 갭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도 기업 내부에서 조정하면서 지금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항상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고 시행을 하고 하다 보면은 이 파동은 빠르면 삼 개월, 늦으면은 육 개월 주기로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데이터 올라온 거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풀필먼트 물량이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증가했답니다. 그래서 이커머스 풀필먼트 사업 천오백오십오억 원 달성. 근데 여기에 이제 전국의 허브센 터미널이 열네 개, 서버가 한 이백칠십육 개 대한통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터미널에 관련된 거는 시스템적으로 연동이 돼서 이게 다 이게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일 이천만 건 이상 데이터 처리 가능한 택배 시스템, 로이스 파스를 현장에 도입해갖고 지금 잘 가동하고 있다고 그러니까요. 대한통운이 올해 일월에 주 칠 일 배송, 한진이 사월 말에 주 칠 일 배송, 롯데는 조금 지금 의사결정 못한 상황이고요. 이런 부분을 갖다가 준비해 놓은 상황이 좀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대한통운만 지금 이렇게 풀필먼트 원스톱 서비스를 하냐? 그것도 아닙니다. 한진도 다양한 협력 체제를 좀 구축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진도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이미 인천시와 저기 반값 택배 서비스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누적 육십삼만 박스 달성했고요. 육천오백 명 소상공인을 갖다 이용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인천에 이제 인천도 가보시면 이제 지하철이 뭐 일 호선, 이 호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십 개 역사 안에 집합 센터를 활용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이 단계 사업으로 삼십 개 추가 지역까지 지금 확대한다고 합니다. 롯데 입장도 지금 새로운 걸 좀 많이 만들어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롯데 글로벌 로지스의 롯데택배 소상공인 판로 확대, 판로 촉진에 초점을 둬갖고요. 지금 상생 프로그램 지금 운영 중에 있고 소상공인의 제품을 모아갖고 상생 기획전을 열어서 지금 소비자하고의 직접 채널을 갖다 연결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통운, 한진, 롯데 택배 주요 빅 삼 사들은요. 소상공인 택배비 지원 협약 맺고 지금 상생 생태계도 이미 이천이십오 년 올해 유월 이십오일부터 지금 구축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 기존에는 단독으로 움직이던 기업들이 택배 업계도 서로 협력할 것은 협력하면서 같이 지역 활성화라든가 소상공인 지금 활성화 대책 방안에 대해서 많이 지금 경쟁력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통운은 물론 이제 워낙 국내 한 십이조 원이 넘는 회사고 규모가 크다 보니까요. 대한통운 입장에서도 소상공인 이커머스 셀러 판매를 확대했습니다. 결국은 소상공인 같은 경우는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다 묶어서 모으면은 규모가 커지지만은 단독으로 할 때 상당히 미비하거든요. 그래서 이미 이천이십오 년 소상공인 스마트 물류 지원 사업 수행사로 선정돼 갖고요. 한 총 이백오십 개 중소 셀러를 지금 모집해서 이 셀러들한테 차별화된 물류 서비스, 이 풀필먼트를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물류 인프라를 갖다 전국에 다 확보해 놨습니다. 뭐 거기다가 우리가 알시게 물량을 태워야 되지 않습니까? 물량이 태워서 물량이 터미널로 들어가서 트럭킹에서 분류해서 나와갖고 전국의 지역 거점에 가서 여러분 집 앞에 갖다 주면 어떻죠? 안정적으로 이게 이제 활용이 되겠죠. 두 번째 중요한 거는 물량을 갖다 안정적으로 확보하지만 회전율 향상이거든요. 근데 이제 회전율 향상을 갖다가 너무 과도한 회전율을 과밀, 과도하게 하다 보면 어떻죠? 배송기사들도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그런 시뮬레이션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송기사가 뛸 수 있는 최적화 노선이 무엇인가? 또는 물류 현장에서 물류를 움직이는데 케이피아이도 있지만은 개인의 어떤 역량이 다르기 때문에 또 센터장의 운영 능력과 경험에 따라서 자꾸 개선 방안이 나오거든요. 이 부분을 어떻게 만들어가서 생산성도 높이지만은 사람을 줄이면서 최적화를 할 수 있을까? 그런 방법도 다음에 한번 시간 되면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택배 기업들이 거의 일 년에 여러분 집 앞에서 우리나라 일 인당 한 백 개가 넘었다 그러고요. 이천이십사 년 연말 통계, 쿠팡이 이제 들어온 데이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십구억 육천만 개, 약 육십억 개를 하고 있고, 참고로 지금 우리보다 인구가 이십팔 배 많은 중국은 이커머스 시장이 워낙 폭증하지 않습니까?
거기는 뭐 퀵커머스도 지금 그냥 아무튼 난리고요. 프로모션 워낙 많이. 그러다 보니까 중국 입장에서 지금 올해 택배 취급 개수가 거의 기하급수적으로 커져갖고 지금 이천만 개 돌파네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로 천구백칠십 년에 시작했던 택배 원조 야마토를 필두로 해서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이커머스가 속도가 상당히 빠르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오십오억 개, 인구는 참고로 이제 일본이 이천칠 년 줄면서 최근에 또 인구 출생률이 일 점 영 이상으로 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관심 갖고 볼 게 우리 한국은 이 년 전부터 인구가 줄기 시작하고 계속 지금 줍니다. 출생률이 삼십만 명 이하가 됐거든요. 참고로 중국도 인구가 우리 한국하고 똑같이 이 년 전부터 지금 동시에 줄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점을 고려하다 보면은 택배도 언제까지 기하급수적으로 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택배 물동량 창출은 내수시장 외 글로벌로 확대해서 이커머스 돌파구를 찾으면서 해외 쪽으로 K-뷰티, K-컬처, K-푸드, K-컨텐츠 이 부분에 앞으로 emerging market 성장이 커지는 기업 국가 쪽으로 지금 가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좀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자, 택배 기업의 지금 꽃이라고 볼 수 있는 택배 기사분들의 올해 폭염폭우에 고생하시는 거에 좀 박수를 보내면서요. 택배 기업도 본사 조직, 대리점 조직 모두 화이팅 하시면서 좋은 택배 문화를 만들어주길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